시드기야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오늘 시드기야뿐만이 아니라 예루살렘에게 하나님의 그러한 심판과 또 그러한 처절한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바벨론 왕 그 어전사령관이라고 나오는데요. 어, 바로 느부갓네살, 느부사라단이라는 이 사령관이 종국에는 이제 예루살렘을 이제 완전히 장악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모습이 얼마나 처참한지 우리가 어제 보았던 것처럼 시드기야의 그런 어떤 그 가족에 대한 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런 심판에만 머문 것이 아니라 오늘은 바로 이스라엘 전체, 더 나아가서 바로 예루살렘과 더 나아가서 성전과 왕궁들이 불타고 또 성벽들이 허물어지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서 보고 있으면 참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이 과연 어떤 의미일까? 더 나아가서 그들이 바라보고 있던 그 다윗 성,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있었던 성전들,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오늘 그 이방인 군대 장관에게 이제 완전히 짓밟혀서 완전히 불타고 허물어지고 있는 그 모습들입니다. 여러분들, 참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지어서 만든 여러분의 집이 만약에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회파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뭐 우스갯소리로가 아니라 좀, 좀 이런 장면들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 막 재건축할 때 그 재건축을 반대해서 막 싸우시다가 중국에는 이제 그것들을 이제 어 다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법으로 그냥 일방적으로 이렇게 막 처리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봐도 내 집이 누군가의 손에 무너지고 내 재산이 누군가에게 이렇게 일방적으로 나의 그런 모든 것들이 이제 침해를 받는다고 생각하면 참 억장이 무너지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의 집, 자기의 터전이 아니라 정말 그들의 삶의 목적이고 기준인 바로 그 예루살렘, 그곳에 있는 성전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짓밟히고 그 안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그 기병들이 정말로 존귀한 구별된 그 모든 것들이 이방인의 손에 전쟁의 그러한 어떤 노략되어 가지고 다 빼앗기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여러분, 참 그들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한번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하물며 우리도 이렇게 우리의 것들을 빼앗기고 우리가 정말 누군가에게 이렇게 무시당하고 나의 것을 이렇게 침해를 받을 때 우리 마음에 이렇게 울분이 쏟아지고 너무나 화가 나는데 하나님은 어떠실까? 여러분, 하나님에게 예루살렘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예루살렘의 성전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에게 어떠한 사람들일까요? 오늘 그들이 비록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고 있지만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 허락하신 그곳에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그런 부흥의 역사, 소망의 역사를 일으키셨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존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coughs> 죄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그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바벨론 왕의 어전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러니까 결국에는 바벨론 그의 군대들이 오늘 예루살렘을 다 철저하게 이렇게 망쳐놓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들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잖아요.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백성, 더 나아가서 거룩한 산성인 예루살렘 그 성전을 하나님께서 다 부셔버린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내가 그러한 것들을 당해도 화가 나는데, 내가 정말 공들이고 아끼고 내가 사랑하는 것들을 내 손으로 부셔야 될 때, 여러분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내가 지금까지 오랫동안 몇십 년을 살아온 집이 있어요. 근데 그 집이 너무 낡아서 이제 새 집을 지으려고 하는 거죠. 그때 그 집을 무너뜨리는데 사람들이 마음이 이제 새 집을 지으려고 하는 그 순간에 옛 허물어지고 잘못된 집들을 허무는데도 마음이 기쁘지만은 않아요. 왜? 내가 그곳에서 몇십 년을 우리의 가족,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태어나고 내 꿈을 이루고 오늘까지 살아왔던 그 삶의 터전이잖아요. 자리잖아요. 그거를 내가 더 좋은 일을 위해서 부시고 새롭게 하려고 하는데 그 부시는 그 손길이 마음이 사뭇 기쁘지만은 않은 거죠. 왜? 내 추억이 있으니까. 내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놀라운 그 역사, 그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던 그곳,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이 살았던 그 장소를 하나님께서 직접 그곳을 다 부셔버리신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기쁘실까요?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시니까 하나님은 아무 마음에 그런 게 없을까요? 하나님 되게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오늘 이렇게 이렇게 너무나 마음 상하고 어려운 일들, 부끄러운 일들을 직접 그렇게 행하셨을까요? 하나님의 그 존귀한 것들을 왜 그렇게 포기하셨을까요? 오늘 이렇게 하신, 하나님이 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하나님에게 무엇이 과연 중요할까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예루살렘이라는 그 도시, 그곳에 있는 성, 성전, 성전 안에 있는 기물들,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그런 것들이 참 귀할 것 같아요. 시드기야도 엄밀히 보자면 결국은 예루살렘과 그 성, 성전을 지키려고 했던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다 파괴시키시는 거예요. 포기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살리려고 하는 거예요. 거룩한 성이 살아있으면 뭐예요? 성전이 아름답게 지어져 있으면 뭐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있지 못한대요. 하나님 말씀에 있지 않으면 종국엔 사망이에요. 실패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아무리 좋은 기업을 물려주고 내가 돈을 물려줘도요, 그 안에 그 아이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온전한 신앙 안에 서 있지 않다면 그 자녀는 복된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 잘못된 판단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부셔버리시는 거예요. 무엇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그런 찬란한 역사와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람이라는 거예요. 바로 나라는 거예요. 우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사람이 중요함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고 계세요. 여러분, 교회가 참 중요해요. 그런데 교회가 왜 중요한 거예요? 그 안에 있는 그 믿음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일터가 왜 중요한 거예요? 그 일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일을 하는 그 사람들이 중요한 것이죠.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일을 하셨는가? 하나님이 그렇게 손해보시고 부끄러움 당하고 마음이 상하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믿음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랬다는 거예요. 오늘 그 모든 이스라엘의 모든 것들이 다 빼앗겨져 가요. 정말 너무나 피폐해져서 이제 다시 세워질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건물은요, 다시 세우면 돼요.
역사는 다시 만들면 돼요. 그러나 사람은 죄에서 벗어나서 심판받아 죽으면 다시 회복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른 건 다 포기해도 사람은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잘못되지 않습니까? 사람이 아니라 그 주변의 것들을 지켜주면 사람이 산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그 주변의 것들이 잘못되면 그 사람이 하는 일, 그 사람이 믿는 것, 그 사람이 잘못되고 있는 그런 환경들이 있다면 그 환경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철저히 다 내려놓게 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걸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진짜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잖아요. 종국엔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예루살렘 다시 세워져요. 예루, 예루살렘이요, 예수님 때 왕이 누구예요? 헤롯 대왕이잖아요. 헤롯 대왕이요, 예루살렘을요 거진 사십육 년 동안 다시 재건하는데 얼마나 아름답게 다시 재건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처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너지고 해파된 모든 것들 다시 세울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시 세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종국에는 유대력 칠십 년에 어떻게 됐어요? 헤롯 대왕이 그렇게 아름답게 다시 세웠던 게 그 로마의 티토 장군을 통해서 어떻게 했어요? 다시 오늘 바벨론과 같이 또 한 번 무너지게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거잖아요. 그러나 또 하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면 세워질 수 있어요. 왜? 건물은, 그러한 일들은, 그 역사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시 세워져요. 그러나 사람은 그 심판에서 이제 최종적인 사형의 선고를 받으면 끝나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전국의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러한 슬픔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 이스라엘들을 다시 회복하고 살리시기 위해 그 참담한 상황들을 수용하시고 만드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것을 단순히 불행으로 가슴 아픈 일로만 볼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이 다 무너져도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다른 거 다 포기해도 우리는 포기하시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다시 한번 그 사람을 지키고 사람을 살리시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시고 다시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나 또한 다른 그 모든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힘쓰시고 소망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